어제 하늘이가 내려와서 지금 따로 격리실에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요 방은 탈출이 안 되도록 사방을 잘 막아놨어요. 지금 현재 곰돌이가 발치료 때문에 지금 여기서 격리하고 있는데 지금 곰돌이랑 같이 지금 당분간 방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하늘이가 예, 지금보다 더 넓은 공간에서 지낼 수 있도록 또 다른 칸을 또 고민해서 준비하도록 할게요. 현재는 당분간 음, 한 달 정도는 여기서 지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아직 그래도 오자마자 꼬리 흔들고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금방 적응할 것 같아요. 어, 빨간 목줄은 제가 풀어주려고 했는데 아직 잡히진 않고요. 그냥 와서 근처 맴돌면서 예, 그 친근감을 어, 표시해주고 있어요. 다행이에요. 어. <clears throat> 하늘아, 얼른 이리 와. 어딜 가든지 금방 적응하고 잘 지낼 것 같아요. 우리 곰돌이가 착해서 우리 하늘이 또 잘 봐주니까 다행이네요. 하늘아, 우리 하늘이 또 이불 뜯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응? 이라 하늘이 얼른. <laughs> 한 이, 삼 일이면, 이, 삼 일이면 품에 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리 하늘이 보자. 목줄도, 목줄도 풀어줘야 되는데. 예, 이따가 상황 봐서 천천히 다가가서 목줄 풀도록 하겠습니다. 하늘 이따 또 보자. 응? 하늘아, 하늘아, 이따 또 보자. 응.